오늘은 라식을 하러 갑니다. 엄마, 꽤나 웃긴데 내 모습?
출구
안녕하세요. 저 지금 눈 감고 있거든요. 저 수술은 다 끝났습니다.
오른쪽 way out
지금 수술을 이렇게 했는데요.
출구.
제가 수술복도 입어보고 참 재밌는 경험. 뭔가 아프지는 않고 근데 좀 빡빡한 느낌만 나고요.
내가 제일 빨리 가노.
꽤나 웃긴데? 나 연예인 같대. 연예인 같다. 모자도 가져올걸. 어쨌든 생각보다 통영 가서 밥 먹을 거야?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고.
어?
어?
통영 가서 밥 먹을 거야?
하다가 보고 밥을 먹던가. 여기서는 좌회전이 아닐 거거든.
아니면 포장해 갈까? 포장해 집에서 먹을까?
여기는 좌회전이 아닐 거거든.
나 선글라스 끼고 밥 먹기 부끄러운데.
여기는 좌회전이 아니고 요 루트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술도 2달간 못 먹어요. 좀 눈부셨네 방금. 여튼 집에서 봐요. 안녕, 언니인 줄 알겠어? 언니인 줄 알겠어? 하이. 안녕하세요. 저 아이패드를 켜놨습니다. 짠! 전 집에 왔고요. 선글라스를 끼고 있을 거예요. <laughs> 눈은 그냥 제 눈이에요. 근데 되게 선명하게 잘 보여서 약간 렌즈 끼고 있는 기분? 그리고 자꾸 제가 입에서 쓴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초코과자를 사왔어요. 이거는 제가 먹고 싶어서 샀고요. 빈츠도 사왔어요. 이제 약 넣어줘야 돼가지고. 생각보다 죽을 맛은 아닌데? 그냥 눈이 좀 까끌까끌하다 이런 느낌이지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술을 2달간 못 먹는다네요. 원래 어차피 금주였기 때문에 아빠랑 술 안 먹기로 했거든요. 아빠가 자꾸 술 자꾸 먹으러 다닌다고 금주령을 내렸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는 무사히 수술은 잘 끝났고요. 내일 아침에 병원에 한 번 더 가야 돼요. 눈 한번 검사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일 이렇게 이틀 브이로그를 찍을 것 같아요. 걱정과는 다르게 뭔가 제가 어제 밤에 스마일 라식 브이로그를 좀 보고 잤거든요. 근데 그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 막 아프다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안 아픈 사람도 있었고 저는 뭐 생각보다 안 아픈 것 같아가지고 조금 만족입니다. 진짜 딱 수술 이거 딱 했을 때는 진짜 뿌했거든요. 그냥 진짜 그냥 앞에 안개 낀 것 마냥. 여러분 그거 아세요? 클렌징 오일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클렌징 오일로 세수를 하면 눈에 약간 오일 들어가서 조금 근데 나 말투가 왜 이래? 여튼 조금 뿌옇거든요? 딱 그 느낌이었어요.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은 그런 건 좀 덜하고 그냥 약간 뽀샤시 필터 쓴 느낌 뭔지 알죠, 여러분? 딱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막 유튜브를 볼 건 아니고 소리만 좀 틀어놓으려고요. 그래서 소리만 좀 틀어놔서 30분 간격으로 또 약 넣고 무한 반복해야 돼요. 아, 눈 아파. 그래서 오늘은 잘 때도 선글라스를 끼고 자래요, 엄마가. 눈 자다가 혹시 건드릴 수도 있으니까. 닭죽과 면디우. 나 좀 이따 약 넣어야 돼. <laughs> 잠을 이기 좋다고 2시간 자버린다. 응? 병원 왔습니다. 내가 보인다.
사왔어, 타코.
Hi. 오늘은 라식한 지 3일차고요. 사실 어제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오늘 찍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시네마틱 비디오로 다시 찍고 있고요. 저는 오늘 어떤 약을 넣으면 되냐면요. 이거랑 and 인공눈물. 그리고 저는 왜 이렇게 차려입었냐면요. 엄마는 나가지 말라고 했지만 친구들이 카페 가자고 해가지고 제가 드라이브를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엄마께 I love you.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유? 그냥 선글라스 끼고 갔다 오려고요. 집에만 밖에 있으니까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외선 차단하려고 이렇게, 와, 세상 진짜 가있네. 여튼 이렇게 선글라스도 꼈고요. 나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친구들이 오고 있대요. 보람이랑 승우랑 이렇게 to my house, 우리 집으로 오고 있고요. 그러면 나중에 밖에서 만나요.
아니 지금 보람이가 사고를 쳤거든요? <laughs> 이 음료 쏟았는데요. 이 새끼들 다 튀었어요. 졸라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 너무한 새끼들. 야 근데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천사인데? 사랑합니다. 야 근데 관광 너무 좋다. 이렇게 해도 다 찍히네. 저 폰 샀거든요, 여러분. 하트. 근데 이 새끼 진짜 개너무해요. 담배 피러 가고 사진 찍으러 간다고 하고 나갔어요. 진짜 너만 나만 남았습니다. 김선 나 사진 찍으러 갈게? 이러면서 나갔는데 그들은 떠났습니다. 그럼 저 케이크 내가 먹어야지.
아, 이거 간지 나는데? 어때요? 아, 나 앞머리를 너무 짧게 잘랐나봐. 자꾸 찐따 같음. 빙고 같네요.
Hello.
어? 창문 내려봐.
Hello. <laughs> 와, 섹시녀다, 섹시녀. 노래와 함께.
야, 핑핑 소리 나. 야, 내가 그거 어울리는 거
야, 이거 막 감각하니까 존나 웃겼니. 아, 졸라 웃겨.
야, 뒤에 뒤에 했나? 야, 니가 거기서 돌아가. 니 춤춰라 옆에서.
아, 개웃김.
야, 나 이런 거 진짜 아주 좋아. 근데 어디가?
근데 떠났는데? 야, 이건 야, 존나 너무한다.
빼. 오케이.
아빠 유튜브 올린다.
올리라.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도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외출 후기는 not bad. 근데 약간 빛번짐 조금? 그리고 조금 덜 선명해. 뭐 그렇구요. 저는 이제 오늘 영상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기념 택배 까기 <laughs> 해볼게요. 아, 이 뽁뽁이 대신 이걸 넣어주네? 강화유리 샀어요. 저는 원래 폰 떨어뜨려도 액정 잘 안 깨트리는 사람이긴 한데 이렇게 강화유리를 샀답니다. 오, 거울이 되는데? 저 이거 봤어요. 요거 주리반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컨닝하는 사람 봤거든요. 짜잔! 이거를 샀어요. 근데 이게 그 다의 동생도 쓰는데 건성이 쓰기에도 좋다는 거예요. 저 좀 건성이거든요? 제가 약간 복합성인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약간 속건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좋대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히알루론산 어쩌고 이거 좋은 것 같아서 좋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어쨌든 으, 완전 물이다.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 끝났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